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난밤 주님의 귀하신 은혜로 인하여 편히 쉬게 하시고 이 아침을 맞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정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백성됨을 매 순간 잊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깨닫게 하심을 통해 날마다 저희의 삶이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의 변화를 경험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굳어져 버린 저희의 인성과 품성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 더욱더 예수님의 아름다운 품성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성화의 경험을 갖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의지를 묶어서 주님께 나갑니다. 저희에게 주님의 귀하신 능력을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마땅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저희들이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나누겠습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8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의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경에 기록하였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니라. 예, 우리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1절에 있는 말씀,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궤휼과 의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여기 모든, 모든, 모든이라는 표현은 온갖 종류의 라는 뜻입니다. 악독은 악한 생각과 뜻을 가리킵니다. 궤휼은 거짓과 속임을 가리킵니다. 외식은 겉으로 선하게 보이나 속에는 악독한 것이고, 시기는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싫어하고 그를 괜히 깎아내리고 미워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비방은 다른 사람에게 대해 정당하지 않게 왜곡되게 악하게 비난하거나 평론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본문은 성도들이 이런 것들을 다 버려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옛사람의 성질들이며 마귀적인 성질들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도 이런 죄성들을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이런 악에 사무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마땅히 이런 악들을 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혹과 도전들이 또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흔히 드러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버려야 할 악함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전의 말씀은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런데 이러한 악독에서부터 벗어나고 우리가 온전한 성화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갓난아이들처럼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갓난아이들은 엄마의 젖을 사모합니다. 아이들은 엄마의 젖맛을 알기 때문에 배가 고플 때 그 젖을 못 빨면 마구 보채대고 울어댑니다. 아기들은 아프거나 몸이 안 좋으면 젖을 잘 안 먹으려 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정상적이면 엄마의 젖을 사모할 것입니다. 갓난아이들이 엄마의 젖을 사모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아기들은 이렇게 엄마의 젖을 잘 먹을 때 건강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도 여러 차례 엄마의 젖을 먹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 이 말은 거짓없는 순수한 말씀의 젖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젖에 비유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수한 말씀이라고 표현한 것은 인본주의적인 생각, 또 이설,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고 흥미만을 주는 그러한 이야기들, 이러한 것에서부터 구별된 말씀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순수한 말씀을 사모해야 합니다. 성경의 바른 교훈을 늘 읽고 듣고 배우고 연구하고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할 이유는 자라나기 위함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너희로 자라나게 하려 함이라. 에베소 4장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5장에는 신앙 안에서 어린아이와 장성한 자를 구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라나야 합니다. 그런데 신앙 성장의 정상적인 방법은 순수한 성경 말씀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로 17절, 또 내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구원에 이르도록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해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구원은 우리가 노력해서 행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중생과 칭의의 구원은 이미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받은 것입니다. 에베소 2장 8절로 9절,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여기 그 중생과 칭의에 대한 구원의 역사가 있다면 영화의 구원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시에 우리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로마서 8장 24절에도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은 다 장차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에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라는 말씀은 이미 받은 구원, 장차 영화롭게 완성될 구원을 현실 가운데서 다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즉 온전한 경건의 생활과 믿음의 생활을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와 선과 진실을 다 행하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성화입니다. 법적으로 이미 얻은 의를 실제로 우리의 인격과 삶에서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성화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순수한 성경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거룩한 신앙 인격으로 점점 자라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주의 인자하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가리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긍휼과 은혜와 인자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의 인자하심을 통해 의롭다 하심을 받았을진대 우리는 실제적으로도 의로운 자, 죄 없는 자, 도덕적으로 온전한 자가 되기를 힘써야 마땅한 것입니다. 4절에 사람에게는 버림받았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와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의로운 자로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불경건하고 악한 사람들은 다 자기 동료들이나 좋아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하신 예수님은 하나님께 택하심을 입었으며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시고 인정하시고 사랑하시고 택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보배이십니다. 또한 그는 보배로우신 산돌이십니다. 산돌이란 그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시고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는 생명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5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본문은 우리도 산돌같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들이 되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신령한 집이라는 이 말씀은 성도들이 모여 한 교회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교회를 돌들로 지은 건물에 비유한 것입니다. 신령한 집이라는 말은 교회가 단순히 물질적인 건물이나 육체들의 집합체가 아니고 성령께서 거하는 집, 곧 성령의 전인 것을 나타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교회는 성도들의 연합 속에 성령께서 거하시는 신령한 집입니다. 에베소 2장 21절로 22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영적인 집으로 건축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 세계의 모든 성도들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교회의 이 사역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모릅니다. 이 영적 교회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과 또한 복음, 그리고 놀라운 신령한 제사, 예배, 그리고 그 예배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이루어질 거룩한 제사장으로 우리가 그 삶을 이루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로 8절에 경에 기록되었을 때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롭고 요긴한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하니라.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보배이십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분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그런 여러분들 찬양이 기억나시지요? 그러나 그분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버린 돌, 부딪히는 돌, 거칠은 반석으로 나타납니다. 많은 이들이 그 돌에 부딪혀 넘어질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이 귀한 복음을 열심히 가르치고 전하고 권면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도 있고 믿지 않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 귀하신 복음을 받아들였고 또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영원한 구원의 축복, 영생의 삶을 누릴 수 있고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에게는 그야말로 멸망만이 그들에게 다가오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경에 기록되었을 때라는 말씀처럼 성경에 기록된 구세주에 대한 믿음과 또한 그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라는 말씀처럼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일을 통하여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라신 이 약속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의 진리 속에 사는 이들을 하나님께서 이 거친 세상 속에서도 어떻게 세우시는지, 어떻게 능히 살아날 수 있는 삶을 이룰 수 있는 생명의 능력을 주시는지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참 이 말씀 여러분들 마음속에 어떻게 와닿았습니까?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 오늘 그 귀한 은혜를 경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세상의 모든 문제와 숙제들을 해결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의 삶입니다. 몸이 아픈 분들, 또 인생의 많은 짐들을 지고 계신 분들, 영적으로 혼란과 연약함 속에 있는 분들, 또 상처와 유혹 속에 많은 도전을 받고 있는 분들, 오늘 그 무엇보다도 귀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일을 통하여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는 그 귀한 영광스러운 영광을 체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하여 저희 또한 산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믿는 믿음의 식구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신령한 집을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의 역사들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로 신령한 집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교회는 그 삶 속에 악독과 궤휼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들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오히려 순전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피차 사랑하고 또 그 귀한 구원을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우리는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고 오늘 그 귀한 맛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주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체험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너무도 보고 싶은 주님을 따라가는 주님의 귀한